콘테의 무한 신뢰, 득점왕의 벤치행은 없었다. 프리미어리그 6라운드 토트넘과 풀럼전 모두의 예상을 깨고 손흥민이 선발로 출전했습니다. 선발 라인업이 직전까지 영국 언론들과 현지 전문가들은 모두 손흥민의 벤치를 예상했는데요. 특히 토트넘 선수 출신인 유명 축구 평론가 폴 로빈슨은 손흥민의 팀 내 지위가 이제는 정말 위태로운 지경에 이르렀다고 우려했고 시험대에 올라갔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에겐 다른 선택지들이 있고 언제든지 손흥민의 포지션에서 뛸 수 있는 선수 2명이 벤치에서 대기하고 있다며 손흥민은 더 이상 안심할 수 있는 포지션이 아니라고 전했죠. 하지만 콘테 감독은 공식 석상에서 여러 차례 손흥민을 믿는다는 입장을 밝혔고 손흥민의 벤치행은 없었습니다. 때문에 뭐니뭐니 해도 이 경기의 최대 관심사는 부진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던 손흥민이 어떤 활약을 보여줄까였는데요. 손흥민은 5라운드 웨스트햄전이 지나고 오늘 경기가 시작하기 직전까지도 영국 현지에서 뭇매를 맞았습니다. 심지어 손흥민을 주전에서 제외해야 한다는 얘기까지 나왔었는데요. 영국의 유명한 매체 가디언은 지난 모든 경기 동안 손흥민의 활약은 미진했지만 히샬리송은 상대 수비진을 교란하는 좋은 플레이를 펼쳤다면서 이제는 히샬리송이 선발에 포함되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EPL에서 내놓으라 하는 축구 전문가들 역시 히샬리송은 토트넘에 또 다른 차원을 제공했다며 손흥민이 아닌 히샬리송이 앞으로 선발로 나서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콘테 감독이 지난 시즌 득점왕이라는 타이틀에 집착하지 말고 팀을 위해 변화를 가져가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이날 경기에서 손흥민은 어김없이 선발로 출전했는데요. 그리고 손흥민은 그동안 쏟아졌던 비판들을 비웃기라도 하듯 자신에 대해 온갖 이상한 소리를 하는 현지 매체와 전문가들의 한방을 먹였습니다. 실력으로 논란을 잠재운 것입니다. 손흥민은 풀럼전 선발 출전에서 종횡무진한 활약을 펼쳤고 공수 양면에서 번쩍하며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손흥민은 오늘 작심한 듯 그라운드를 뛰어다녔고 풀럼의 베테랑 수비수들은 손흥민을 막느라 매우 힘겨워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영국 현지 전문가, 매체, 팬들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이번 시즌은 득점왕이 사라지고 없다며 손흥민의 노쇠화를 주장했었는데 손흥민은 실력으로 증명한 것입니다. 그라운드에서 손흥민의 환상적인 골을 동반한 종횡무진 활약, 그리고 상대 수비를 허무는 모습을 지켜보던 영국 매체들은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를 쓸어버린 득점왕이 돌아왔다며 환호했고, 또한 손흥민은 콘테의 전술로 인해 하프라인 밑에 위치하면서도 순간적으로 치고 나가 팀의 공격을 이끄는 손흥민의 헌신적인 모습은 모두를 감동시켰고, 혹시나 햄스트링이 올라오는 건 아닌지 콘테 감독을 애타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들은 지난 시간들 손흥민이 부진하는 모습을 보면서 손흥민에게 예전 같은 움직임이 보이지 않는다. 손흥민의 aging curve다 시작된 것이 아닌가라며 다소 이해가 되지 않는 비판을 보냈었는데, 오늘 손흥민의 활약을 보고 역시 손흥민을 의심해선 안 됐다. 그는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다. 시즌 초반 몇 경기만을 가지고 지난 시즌 득점왕을 판단해서 미안하다며 손흥민의 활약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극성맞기로 소문난 영국의 축구 문화가 잘 드러나는 대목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영국 디 애슬레틱은 손흥민을 의심하지 말라며 애초부터 그렇게 우려할 만한 일은 아니었다라고 전했습니다. 디 애슬레틱은 손흥민이 리그 최정상급 실력을 지닌 공격수이지만 비판을 받는 이유는 높은 기준이라며 손흥민은 대부분의 공격수들이 꿈에서나 꿀 수 있을 만한 기록들을 여럿 보유하고 있다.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조금 더 원한다. 이런 활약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어느 팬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손흥민에 대한 의심을 제거하는 것이다. 앞으로 손흥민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높은 기준에 조금 못 미치는 시기가 올 것이다. 그럴 때에도 손흥민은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손흥민을 의심했다는 사실이 다소 미친 짓이란 걸 깨달을 것이다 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한편 맨유의 레전드이자 축구 전문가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게리 네빌의 손흥민에 대한 발언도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는 월드 클래스 손흥민은 실력만큼 인정받지 못하는 선수라며 손흥민에 대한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게리 네빌은 유튜브 채널 UMM을 통해 손흥민에 대한 생각을 전했습니다. 게리 네빌은 손흥민이 과소평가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에 대한 이야기가 적은 편이라며 손흥민은 이니에스타, 스콜스, 다비드 실바 같은 선수다. 믿기 어려운 활약을 펼치는 월드 클래스 선수다. 과소평가되지는 않지만 헤드라인을 차지하지는 못한다라며 상대적으로 주목을 덜 받고 있다는 뜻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면서 손흥민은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23골을 터뜨려 아시아 선수로는 사상 최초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했고, 손흥민은 지난 2015년부터 토트넘에서 활약하며 프리미어리그 통산 234경기에 출전해 93골 47어시스트를 기록한 선수다. 그뿐만 아니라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이달의 선수를 3차례 수상하는 등 꾸준한 활약을 펼치고 있다. 우리는 손흥민을 인정해야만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노팅엄전전 경기를 마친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5라운드에서 웨스트햄 원정을 떠나게 되는데요. 다음 경기에서도 좋은 활약 펼치길 기대합니다. 준비한 와일드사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